안녕하세요, 초이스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September 천구백구십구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구월에 일어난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게임이고요. 약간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브이에이치에스 게임, 그러니까 옛날 비디오 형태의 그냥 움직이는 게임인데요. 그냥 영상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짧고 굵은 건가 봐요. 제가 들은 말 오 분 삼십 초짜리라고 들었거든요. 집에 갇혀있는데 문이 다 닫혀있네요. 키는 다른 게 필요 없네요. 더블유에이에스디인가 봐요. 뭐 앵무새야 사람이야 이거. 집이 술에 찌들었네. 예, 약간 움직이는 게 조금 버벅인다고 해야 되나? 좀 느리네요. 특별히 뭔 일은 없고요. 네, 그냥 여기 왔다 갔다 하면 되는 것 같아요. 따로 키 누를 건 없고요. 네, 이걸로 끝날 것 같은데. 네, 이 사람은 약간 술을 많이 먹는 사람이었나 봐요. 음주에 좀 취약한 사람. 아, 천둥 치지 마라, 무섭다. 와인이 굴러다니네요. 새를 좋아했나? 새 그림인지? 이게 새 그림인지 모르겠네. 아, 나 이런, 이런 날씨 너무 싫어. 아, 진짜. 예, 딱히 다른 건 안 되고요. 네, 구월 십팔 일에 새벽 세 시에 지금 이 사람이 뭐 하는지 모르겠지만 깼네요. 특별한 일은 없었고요. 영상이 끝나진 않네요. 어느 정도 뭔가 진행이 되면 좋은데 이 게임 자체는 그냥 영상으로 보는 게임이라 크게 특별하게 뭐 손댈 건 없고 왔다 갔다 움직이면 끝나나 봐요. 괜히 무서운 게임 보여드려서 어떡하나. 예, 영상이 넘어가면 좋겠는데 문 안 들어가지고요. 마우스 눌렀는데도 특별히 반응을 안 하네요. 그냥 움직이는 거, 그냥 미는 것만. 어? 넘어갔다. 어? 시간이 바뀌었다. 어? 여기 밖에서 시작이네 또? 이건 또 뭐야? 문이 안 열리고요. 내가 원래 저 방에 있었는데 다른 방도, 어, 예, 안 열리네요. 야, 근데 이게 진짜 옛날, 옛날 비디오 같은 느낌 난다. 어? 뭐, 뭐 자꾸 뭐 치는 소리 나는데? 음, 특별히 다른 건 없네요. 바뀐 건 없고요. 예, 특별히 바뀐 건 없어요. 그냥 하루가 그대로 지난 것 같은데 그냥 그전처럼 똑같네요. 그냥 다음날도 술 먹은 거. 그리고 조금 특이하게 전체적으로 창문이나 좀 이렇게 막혀 있다는 거. 이게 왜 이렇게 해놨는지 모르겠네. 그렇게 무서운 게임 같진 않은데 아닌가? 무서운 게임인가? 어, 넘어갔다. 어? 구월 이십일 새벽 네 시다. 왜 갑자기 어두워지냐 또. <laughs> 아니 제발 내보내줘.
아, 안 열려. 아, 너무 시야가 좁아. 어? 경찰인가? 저 빨간색 파란색 불 보이죠? 어? 여기 아까 발이었는데? 창문을 닫혔어요. 뭐지? 뭐야? 뭐야 이거? 시체 아니야? 여기 불도 없어졌고요. 지금 핸드폰인지 뭔지 계속 들고 다녔는지 그게 보이는데 지금 시체 같아. 이, 이 사람이 죽인 거 아니야? 내, 내, 내 경찰, 경찰 와서 도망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? 뭐지? 어떻게 해야 돼? 아니, 사람이 죽었잖아 지금. 어? 또 넘어갔다. 지금 우는 소리가 나고요. 다음 날이에요. 누군가 자꾸 우는 소리가 나요. 아, <laughs> 제발 이런, 나 이런, 이런 거 듣기 싫은데. 피가 낭자에 있고요. 이 문을 열고 들어가면, 아씨, 아, 이게 아래 빨간, 아씨, 이거 뭐야 이게? 발, 아, 씨, 토막인가? 누군가가 여기다 비닐을 해놓고, 아씨, 아, 뭐, 몸을 자른 것 같은데? 아, 왜 여- 이거랑 분위기랑 다르게 왜 소리가 피 다 튀었네. 아우 씨. 도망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아우, 근데 이런 거, 아우. 뭐야? 안 움직여요. 누워있는데? 뭐야, 뭐, 뭔데? 오토바이야? 이 톱 아니야? 전기톱? 아니, 뭔데? 아, 들어오는 거 아니야? 빨리 빨리. 아니, 뭔데? 왜 안 움직여? 이러고 게임이 마무리됐네요. 솔직히 이 영, 이 게임은 그냥 지금 화면이 어두워서 조금 불편하시겠지만 지금 따로 올릴 양상은 없네요. 어, 그냥 말 그대로 VHS 비디오처럼 영상만 올려서 나온 인디게임입니다. 네, 잠깐 살짝 무서울 정도, 게임 시간은 플레이 시간은 오 분 삼십 초 정도 이하라고 게임, 어, 스팀에서 설명 그렇게 되어 있고요. 따로 뭐 영어나, 아니, 한국어 없이 그냥 대충 보시면 어떤 사람이 결국 사람을 죽이고 토막살인하고 결과적으로 자기도 누군가에게 죽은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뭐 영상이 좀 살짝 무섭긴 했는데 결국, 어, 그 약간 좀 무서울만 하니까 끝났네요.
이 영상 보시고 좋아요, 구독 해달라고 하기 좀 죄송하지만 솔직히 볼 것도 없- 본 것도 없는데 예, 해주시면 감사하고요. 어, 죄송합니다. 너무 짧네요. <laughs> 좀 더 긴 거 해야 되는데 제가 무서운 거 싫어하긴 해요. 어쨌든 네, 좋은 밤 되시고요. <laughs> 괜히 이것 때문에 잠 못 주무시면 죄송합니다. 네, 잘 자요. 아이, 나 이거 꿈에 나올 것 같은데. 뿅.